말씀 암송 윤리계 1단계 고린도전서 13장부터 갈라디아서 2장 20절까지 같이 암송하겠습니다. 시작. 고린도전서 13장 전장 1절부터 13절까지의 말씀. 내가 사람의 방언과 천사의 말을 할지라도 사랑이 없으면 소리나는 구리와 울리는 꽹과리가 되고, 내가 예언하는 능력이 있어 모든 비밀과 모든 지식을 알고 또 산을 옮길 만한 모든 믿음이 있을지라도 사랑이 없으면 내가 아무것도 아니요, 내가 내게 있는 모든 것으로 구제하고 또 내 몸을 불사르게 내줄지라도 사랑이 없으면 내게 아무 유익이 없느니라. 사랑은 오래 참고 사랑은 온유하며 시기하지 아니하며 사랑은 자랑하지 아니하며 교만하지 아니하며 무례히 행하지 아니하며 자기의 유익을 구하지 아니하며 성내지 아니하며 악한 것을 생각하지 아니하며 불의를 기뻐하지 아니하며 진리와 함께 기뻐하고 모든 것을 참으며 모든 것을 믿으며 모든 것을 바라며 모든 것을 견디느니라. 사랑은 언제까지나 떨어지지 아니하되 예언도 폐하고 방언도 그치고 지식도 폐하리라. 우리는 부분적으로 알고 부분적으로 예언하니 온전한 것이 올 때에는 부분적으로 하던 것이 폐하리라. 내가 어렸을 때에는 말하는 것이 어린아이와 같고 깨닫는 것이 어린아이와 같고 생각하는 것이 어린아이와 같다가 장성하는 사람이 되어서는 어린아이의 일을 버렸노라. 우리가 지금은 거울로 보는 것 같이 희미하나 그때에는 얼굴과 얼굴을 대하여 볼 것이요, 지금은 내가 부분적으로 아나 그때에는 주께서 나를 아신 것 같이 내가 온전히 알리라. 그런즉 믿음, 소망, 사랑 이 세 가지는 항상 있을 것인데 그 중에 제일은 사랑이라. 고린도전서 13장 전장 1절부터 13절까지의 말씀. 아멘. 신명기 6장 4절부터 9절까지의 말씀. 이스라엘아 들으라. 우리 하나님 여호와는 오직 유일한 여호와이시니 너는 마음을 다하고 뜻을 다하고 힘을 다하여 네 하나님 여호와를 사랑하라. 오늘 내가 네게 명하는 이 말씀을 너는 마음에 새기고 네 자녀에게 부지런히 가르치며 집에 앉았을 때에든지 길을 갈 때에든지 누워있을 때에든지 일어날 때에든지 이 말씀을 강론할 것이며 너는 또 그것을 네 손목에 매어 기호를 삼으며 네 미간에 붙여 표로 삼고 또 네 집 문설주와 바깥문에 기록할지니라. 신명기 6장 4절부터 9절까지의 말씀. 아멘. 로마서 3장 23절 24절 말씀. 모든 사람이 죄를 범하였음에 하나님의 영광에 이르지 못하더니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속량으로 말미암아 하나님의 은혜로 값없이 의롭다 하심을 얻은 자 되었느니라. 로마서 3장 23절 24절 말씀. 아멘. 갈라디아서 2장 20절 말씀. 내가 그리스도와 함께 십자가에 못 박혔나니 그런즉 이제는 내가 사는 것이 아니요 오직 내 안에 그리스도께서 사시는 것이라. 이제 내가 육체 가운데 사는 것은 나를 사랑하사 나를 위하여 자기 자신을 버리신 하나님의 아들을 믿는 믿음 안에서 사는 것이라. 갈라디아서 2장 20절 말씀. 아멘. 오늘 함께 나눌 말씀은 출애굽기 25장 23절부터 40절까지 말씀 함께 교독하시겠습니다. 출애굽기 25장 23절부터 40절까지 말씀입니다. 너는 조각목으로 상을 만들되 길이는 2규빗, 너비는 1규빗, 높이는 1규빗 반이 되게 하고 그 주위에 손바닥 넓이만한 턱을 만들고 그 턱 주위에 금으로 테를 만들고 그것을 위하여 금고리 넷을 만들어 그 발 위 네 모퉁이에 달되 턱 곁에 붙이라. 이는 상을 멜 채를 꿰 곳이며 또 턱 조각목으로 그 채를 만들고 금으로 싸라. 상을 이것으로 멜 것이니라. 너는 대접과 숟가락과 병 붓는 잔을 만들되 순금으로 만들며 상 위에 진설병을 두어 항상 내 앞에 있게 할지니라. 너는 순금으로 등대를 쳐 만들되 그 밑판과 줄기와 잔과 꽃받침과 꽃을 한 덩이로 연결하고
가지 여섯을 등잔대의 곁에서 나오게 하되 다른 세 가지는 이쪽으로 나오고 다른 세 가지는 저쪽으로 나오게 하며
이쪽 가지에 살구꽃 형상의 잔 셋과 꽃받침과 꽃이 있게 하고 저쪽 가지에도 살구꽃 형상의 잔 셋과 꽃받침과 꽃이 있게 하여 등잔대에서 나온 가지 여섯을 같게 할지며
등잔대의 줄기에는 살구꽃 형상의 과 꽃받침과 꽃이 있게 하고
등잔대에서 나온 가지 여섯을 위하여 꽃받침이 있게 하되 두 가지 아래에 한 꽃받침이 있어 줄기와 연결하며 또 두 가지 아래에 한 꽃받침이 있어 줄기와 연결하며 또 두 가지 아래에 한 꽃받침이 있어 줄기와 연결하게 하고
그 꽃받침과 가지를 줄기와 연결하여 전부를 순금으로 치어 만들고
등잔 일곱을 만들어 그 위에 두어 앞을 비추게 하며
그 불집게와 불똥들도 순금으로 만들지니
등잔대와 이 모든 기구를 순금 한 달란트로 만들되.
너는 내가 이 산에서 네게 보인 양식대로 할지니라.
아멘. 이제 출애굽기 25장부터는 이제 24장까지 이제 언약의 갱신, 이제 하나님께서 시내산 언약을 갱신하고 난 후에 이제 성소에 지을 여러 예물들, 성소를 지을 예물들을 모아서 이제 성소를 짓는 여러 가지 이야기들을 하나님께서 해주시고 있습니다. 먼저는 증거궤, 언약궤라고 하는 증거궤를 만들 것을 얘기하고, 그 다음에 오늘 우리가 읽은 말씀은 이제 진설병이라고 하고 등잔대라고 하는데, 진설한다라고 이제 떡을 이렇게 또는 떡대라고도 하고 떡상이라고도 하고 번역에 따라서 여러 가지로 표현하는데, 얼굴의 상이라고 하기도 하는데, 영어로는 임재의 떡, 임재의 상이라고 하기도 하고, 그래서 거기다가 얼굴 모양을 그려서 떡을 만들었다라는 말을 하지만 하나님 형상을 아는 사람들은 없죠. 그래서 이제 떡을 그 지파대로 떡을 두는데, 이 진설병의 떡을 일주일간 두었다가 안식일마다 이렇게 매번 바꾸고, 그리고 등잔대와 기구들, 여기서부터 거의 30장대 후반 40장까지 이 성소에 들어가는 재료와 모양과 문양과 크기를 계속 설명해 줍니다. 굉장히 긴 내용을 이제 성막, 회막을 짓는 내용들을 얘기를 하는데, 솔로몬의 성전, 하나님께서 다윗을 통해서 솔로몬의 성전을 짓게 하실 때도 그랬고, 여기도 그렇고, 하나님께서 직접 자기만의 도면이라고 해야 할까요? 도안이라고 해야 할까요? 이것을 구체적으로 말을 하고 있습니다. 그 중에 오늘 우리가 읽은 말씀은 진설병과 등잔대 그리고 그 주변 기구들인데, 성소에 들어가는 그 앞에 두는 것이죠. 그래서 제사장이 매일 가서 그 불을 꺼뜨리지 아니하게 해야 할 것과, 그리고 떡을 계속 진설 그냥 앞에 비치해야 되는데, 어떻게 보면 제사상 같은 느낌도 들고 또 향을 피우는 것 같은 그런 느낌도 들고 그렇습니다. 그런데 그런 것을 계속 만들으라고 합니다. 그러니까 아주 구체적으로 모양과 문양과 살구꽃 형상의 잔셋, 꽃받침, 꽃, 또 이쪽엔 세 개, 이쪽에도 세 개, 가운데 한 개에서 일곱 개의 등잔대를 만들어서 불을 피우게 하고 하는 게 우리 머릿속에 있는 제사와 거의 비슷한 형태를 띠게 하잖아요. 하나님께서 이렇게 하셨을까, 이렇게 하실까 하는 것을 중심에 두고 이렇게 보면 우리가 제사 지내는 것 혹은 저기 절에 가서 어떤 신에게 드리는 정성의 표현들이 거의 유사한 형태를 띠고 있는 거죠. 신이 떡을 먹고 음식을 먹는 건지, 아니면은 신이 향을 피운 그 향을 통해서 임재하는 건지 전혀 상관관계가 있는지는 모르지만 왜 이렇게 했을까라고 자문해보고 생각을 해보면, 이렇게 떡도 임재의 떡이라고 하죠. 하나님의 얼굴의 떡, 하나님의 면전, 그리고 이 제사장 외에는 먹지 말도록 얘기했는데 떡 하나의 크기가 굉장히 큽니다. 들어가는 밀가루가 한 4리터 정도가 떡 하나가 들어가면 일주일에 어마어마한 양의 떡을 쪄야 되는데, 그렇게 해서 상 위에 진설병을 두어 항상 내 앞에 있게 할지니라. 마치 하나님이 내게 떡을 갖다 바쳐라, 또 내게 불을 갖다 피워라 라고 말하는 것 같은 느낌이 든단 말입니다. 그리고 이것은 레위기 24장에 가면 제사장이 항상 켜두어야 할 등잔대의 등불과 또 같은 거죠. 또 어떤 학자들은 낮에 등잔대의 등불은 껐다가 밤이 되면 켜서 항상 밝혀두는 것이라고 하는데, 이 회막 안에 성소에 들어가 보면 이 가죽으로 여러 겹으로 만들어져 있기 때문에 성소 자체가 깜깜합니다. 빛이 거의 들어오지 않는 곳이기 때문에 24시간 등불을 켜놓아야 되는 곳이에요. 그러면 여기서 중요한 것은요, 30절에 상위에 진설병을 두어 항상 내 앞에 있게 할지니라. 또 40절에 너는 삼가 이 산에서 네게 보인 양식대로 할지니라. 이런 표현을 쓰면서 이 성소 회막과 성소에 들어가는, 제일 먼저는 증거궤, 지성소에 들어가는 증거궤와 속죄소를 만들고, 바로 그 앞에 진설병과 떡상과 등잔대 기구들을 만들면서 서서히 성소와 회막을 만들어가는 양식을 얘기하면서 한 가지 우리에게 알리고자 하는 게 무엇이겠습니까?
사람의 손으로 만든 지극히 작은, 그리 크지 않아요. 조각목으로 상을 만드는데 두 규빗, 한 1m 45cm를 한 규빗을 팔꿈치 정도의 길이로 치면 한 90cm 또는 또 너비는 한 규빗 45cm, 높이는 한 규빗 반, 75cm, 70여 cm, 뭐 요렇게 조그마한, 진짜 뭐 딱 요 정도 될 만하겠습니까? 요만한 떡상에 떡을 이렇게 쟁이듯이 이렇게 올려두고 불을 켰는데 굉장히 화려하고 멋들어질 것 같지만 실제로 만들어 놓은 것 보면 그리 크지 않고 그렇게 화려하지 않습니다. 그 모든 것들이 60만 명, 남자들 60만 명이 진행하는 행진하는 그 행진의 한가운데 있는 조그마한 한 회막의 하나님의 임재의 장소이죠. 그 크신 하나님이, 천지를 지으신 하나님이 이 조그마한 곳에서 이 조그마한 떡을 먹으면서 그들과 함께 있다라고 하는 것은 그냥 상징이에요. 그런데 이게 만약에 없다고 한다면 가나안 땅에 들어가면 곳곳에 가서 산당을 짓고 뭐를 만들고 뭐를 만들어서 자기들 나름대로의 종교 생활을 하는 거죠. 그 최소한의 기준을 만들어 둠으로 여기서 더 벗어나지 말고 다른 어떤 형태를 취하지도 말고, 출애굽기에서는 다른 신들을 어떻게 섬기는지 탐구하지도 말라라는 표현을 쓰죠. 그런가 하면 바벨론에 있는 신상들이나 신들에게 제사하는 그 고가는 어마어마하지 않습니까? 느부갓네살 왕이 만들었던 금신상들 두고 봐도 그렇고 뭐든지 화려하고 위대하고 거대한 그런 신상들, 움직이지도 못하고 말해도 듣지도 못하는 그런 신상들 앞에 하나님의 이 조그마한 떡대, 떡상과 조그마한 등잔불이 이스라엘 백성들에게는 작아 보일 듯 하지만 이것은 상징이고 이것을 통해서 하나님은 그들과 함께 하겠다라는 겁니다. 떡을 두어서 너희들이 음식을 먹을 때마다 내가 함께 할 것이고, 등잔대에 불을 붙여서 어두울 때나 밝을 때나 항상 나는 너에게 빛이 되겠다라고 하는 상징으로 이 성소에 들어가는 그 입구를 불을 피우고 떡을 진설하는 것으로 만들어 두고 계시다라는 겁니다. 하나님은 어느 공간에 갇혀 있거나 공간 안에 계시는 분이 아니죠. 하나님이 뭐 요만한 상 차려놓고 그걸로 만족하시는 분은 아니잖아요. 그런데 매 안식일마다 이 떡을 올리고 매일 아침과 저녁으로 불을 피우면서 그 떡의 이름 자체가 그 얼굴의 떡, 그 임재의 떡이다라는 말의 의미는 내가 너희와 항상 함께 하겠다.
내가 너희들의 길에 빛이 되겠다. 너희들의 어두움에 어둠을 밝히고, 또 떡은 무엇입니까? 생명이죠. 먹고 사는 모든 것에 생명이 되겠다라고 하는 하나의 신앙 고백처럼 그렇게 만들어 두신 것이 이 진설병을 두는 상과 등잔대를 두라고 하시는 겁니다. 오늘 이제 주일 지나고 월요일 보내면서 또 우리가 기도하러 이렇게 모여서 한 주를 시작할 때예요. 우리가 먹고 사는 게 이 돌아가는 시대의 흐름과 트렌드를 파악하고 분석하고 그 흐름들을 따라가는 것, 이게 전부일 수 있겠지만 하나님께서는 항상 이 광야에서 이스라엘 백성들이 진행하는 그 한복판에, 그리고 그 한복판에 지성소에 증거궤와 속죄소를 두고 거기 앞에 떡대와 등잔대를 두어서 그들이 먹고 마시는 일에 생명이 되겠다고 약속하시고 그들이 행하는 길에 빛이 되겠다고 약속하셨으니 항상 주님 앞에 기도하고 주님의 은혜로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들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많은 미래를 내다보는 사람들의 글들이 이렇게 들여다보면 자기들 누군가 그런 말을 하더라고. 이게 기독교식으로 표현하면 나름의 선지자죠. 많은 미래를 내다보는 사람이 앞으로 가상현실 시대가 될 겁니다. 비트코인이 될 겁니다. 주식으로 또 부동산으로 이런 여러 가지 이야기들을 하겠지만 하나님께서는 그 초라하고 조그만한 곳에 금으로 만든 것도 아니고 조각으로 만들어서 어떻게 보면 금칠한 거죠. 금으로 페인트칠을 한 그 조그만한 상에 올라가 있는 떡을 만들라고 하시면서 너희들 일상에 먹는 가장 조그만한 그 생명의 양식 거기에 나 있다 라고 하는 거죠. 그러면서 주님께서 제자들과 함께 떡을 떼시고 그들에게 빛이 되라고 소금이 되라고 말씀하신 것처럼 우리 일상의 한복판에 주님께서 먹고 마실 때마다 늘 함께 하심을 고백하고 또 주님이 우리가 살아가는 이 삶의 인도자 되심을 고백하고 주를 믿어 의심치 않는 저와 여러분들 되시기를 바랍니다. 너무 불안하고 초조하고 코로나 때문에 이런저런 복잡한 생각 하지 마시고 마음의 평강으로 우리 삶의 중심에 생명의 떡을 놓아두고 늘 우리와 함께 하시는 주님, 이 아침에도 밥 첫술 뜰 때 하나님을 느끼시기를 축복합니다. 이제 곧 해가 떠올라서 환하게 빛날 때 주님께서 우리의 길을 비추어 주시는 줄 또 그렇게 믿고 한 주를 하루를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들 되시기를 소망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상 위에 진설병을 두어 항상 네 앞에 있게 할지니라. 하나님이 떡 좋아서 떡 달라 하시는 것도 아니고 먹는 것 좋아서 먹는 것 달라 하시는 것도 아니고 생명이신 하나님께서 우리가 먹어야 살며 우리가 먹고 사는 그 삶의 직접적인 상황을 누구보다도 아시고 개입하시고 함께 하시고자 그렇게 떡을 두라 하신 줄 믿습니다. 하나님, 우리는 하루에 3번 밥을 먹고 간식도 먹고 입으로 들어가는 모든 것들을 위하여서 하루도 살아가고 직장 생활합니다. 그 삶 속에 우리가 먹는 음식, 그게 항상 주님 앞에 있기를 원합니다. 주님 앞에서 먹고 마시고 주님의 은혜로 먹고 마시게 하여 주옵소서. 하루를 살면 해가 지고 어두워지고 대낮에 훤하게 밝아도 내일의 미래가 보이지 않는 그런 삶을 살지만 등잔대에 불을 피운 것처럼 우리의 길에 빛이 되어 주시기를 원합니다. 무엇을 해야 하며 어디로 가야 할지 몰라서 밤마다 이곳에 나와서 기도하는 성도들의 기도를 들어주시고 또 새벽마다 나와서 부르짖는 성도들의 기도를 들어주시고 우리의 앞서 환한 빛이 되어 주셔서 주님 앞서가는 길을 우리는 그저 따라감으로 평강을 누리게 하여 주옵소서. 한 주가 시작되었습니다. 우리의 시작되어진 이 한 주를 주님 은혜로 살아가려고 이렇게 모여 기도합니다. 주여, 우리에게 은혜를 더하여 주시고 하나님의 선한 인도하심으로 주님을 소망하는 귀한 한 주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감사드리며 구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시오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옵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시옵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시옵고 다만 악에서 구하시옵소서. 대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나라를 위해서 기도하십시다. 들려오는 정치권의 이야기는 헷갈리게 하고 속도 상하게 하고 이게 뭔가 싶은 그런 일들이 많습니다. 그래도 또 생각해 보면 우리가 독재, 군사 그리고 부정부패가 일컫던 어떤 시대보다도 조금 더 나은 양상을 보이고 있지 않겠습니까? 언론이나 검찰이나 모든 부분에 있어서 더 깨끗하고 더 정직하고 더 신실한 이 정부가 되도록 나라를 위해서 기도하시고, 백성들의 관심은 경제이겠지만 사실은 먹고 사는 것보다 더 중요한 것은 이 도덕성이겠죠. 민족성이겠죠. 잘 먹고 잘 사는데 사기치고 게으르고 도둑질하면 그게 잘 사는 나라는 아니잖아요. 미국처럼 총 들고 다니면서 강도질하고 이러면 그게 잘 사는 나라라고 말할 수는 없겠지 않겠습니까? 그래서 우리나라가 우리 독립운동을 하셨던 민족 지도자들이 나라를 위해서 기도했던 것처럼 정직하고 성실하고 진실하고 이웃에게 선을 끼치는 그런 백성들 되도록 나라를 위해서 기도하시고, 이번 주일 특별가족예배 두 번째 주제는 빛과 소금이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 교회가 이 어두운 나라의 빛이 되도록, 교회가 이 어두운 세상의 소금이 되도록 나라를 위해서 기도하시고 각자 기도 제목 가지고 기도하겠습니다.